오늘은 벚꽃 축제에 가볼 생각입니다. 제가 요 며칠간 이제 스쿠터 타고 돌아다녀 봤는데 벚꽃이 많이 폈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지금이 만개 시기여서 그래도 벚꽃 폈는데 안 보러 갈 순 없잖아요. 비록 혼자지만. 그래서 보러 갈까 했는데 제주도의 벚꽃 명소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두 곳을 가볼 생각입니다. 첫 번째는 녹산로 유채꽃 도로고요. 두 번째는 제주 캠퍼스인데 일단 오늘은 녹산로 유채꽃 도로 갈 겁니다. 찾아보니까 지금 거기는 그 서귀포 유채꽃 축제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이 많아서 좀 고민이긴 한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축제라고 해서 제가 가지고 온 것 중에 제일 밝은 옷들을 입어봤거든요. 어떤가요? 이 정도면 좀 밝나? 어쨌든 축제 시간이 열한 시부터인데 지금 거의 열 시 다 돼가니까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는 유채꽃 도로는 진입로에서부터 십 킬로미터까지 전부 꽃이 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주도 드라이브 코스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. 그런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제주도 온 뒤부터 날씨가 계속 흐린데 원래 이런가요? 슬슬 유채꽃이 나오는 걸 보니 제대로 도착한 것 같죠? 아이고, 접촉사고 났네.
방금 주차 끝냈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잠시 조용한 곳으로 찾아서 숨어 들어왔습니다. 제 옆에는 보시면 큰 조랑말 동상이 있고요. 그래도 벚꽃 구경하러 벚꽃나무 밑에 앉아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쉴 만큼 쉬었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어우, 어, 다시 지났다. 지나가도 되나? 으, 아, 으. 유채꽃의 꽃말은 쾌활, 명량, 희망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 중에서 희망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참여 부스를 지나면 이런 길이 나오는데 그냥 쭉 걸었습니다. 꽃 구경도 재밌지만 사람 구경도 또 이게 재밌더라고요. 저기 사람 보이시나요? 약간 주말에 쉬고 싶은데 억지로 끌려 나온 듯한 아빠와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가는 귀여운 애기, 그리고 저 뒤에서 아들이랑 함께 꽃 구경하고 있는 엄마. 그치만 또 옷은 다 커플룩으로 맞췄더라고요. 뭔가 화목한 듯 화목하지 않은 느낌이랄까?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사람 구경은 했으니 이번엔 먹을 걸 구경해 보겠습니다. 옛날 핫도그랑 소떡소떡 하나 주세요. 혹시 이거 파는 거예요? 저 이거 하나만 주세요. 네. 아, 나 진짜 최악이다, 최악.
벚꽃! 오늘 가볼 곳은 제주대학교 아라캠퍼스입니다. 다행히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좋네요. 이십 분 정도 달렸던 것 같은데 이랬던 풍경이 어느새 이렇게 변했습니다. 열심히 온 보람이 있네요. 아무래도 날씨 버프가 있긴 하겠지만 여긴 정말 좋았습니다. 아무 생각 없이 계속 걷고 싶어지네요. 나갈 길 생각할까 막막하다. 아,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냐. 운전 경력 삼 일 차인 내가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지? 아, 아직 갈 곳이 한 군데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쉽지만 차가 더 몰리기 전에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. 누가 봐도 여긴 것 같죠? 누가 봐도 나 여기 캠퍼스다 하는 것 같죠? 아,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아. 지금 벚꽃이 있는 곳은 다 자리 뺏겨가지고 여기만 남았습니다. 그래도 여기도 좋네요. 그늘도 있고. 아, 벚꽃 밑에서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살짝 아쉽긴 하네. 안녕하세요.
타시는 거세요?
네, 반납이요.
재밌게 잘 타셨나요?
네, 잘 탔어요.
아, 다행이네요. 타시면서 뭐 불편하신 거 없으셨어요?
저는 방금 오토바이 반납했고요. 다시 뚜벅이 신세가 되었습니다. 아, 이것도 어떻게 가냐 이제 집에. 제가 원래 오토바이를 좀 더 많이 빌려보려고 했는데 반납한 이유가 내일부터 삼 일간 비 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일주일 빌렸다가는 거의 절반이 렌탈비 나가는 거라서 돈 아까워서 일단 반납을 했습니다. 그리고 가는 길에 밥을 안 먹어서 배고픈데 일단 맛있는 데 있으면은 들러서 밥 먹고 가려고 하거든요. 지금 땡기는 게 밥 아니면 찌개 먹을 생각입니다.
힘들어. 시간 되려나? 저는 지금 또 다른 벚꽃 명소인 전농로에 가고 있습니다. 어떤 아주머니께서 저한테 전농로 벚꽃길 가는 방향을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보니까 여기서 오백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어서 버스 오기 전까지 빠르게 갔다 오려 합니다. 아, 빡세. 야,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벚꽃 징글징글하게 본다. 내일 비 와가지고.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다행이네. 전농로는 이게 특징이죠. 어, 호롱불 같은 거? 아, 다 봤다. 가자. 괜히 와서 이게 무슨 고생이야. 그래도 매일 삼 킬로미터 달리기 한 보람이 있네. 체력이 좀 는 것 같긴 하네. 아이고. 아, 오늘은 스쿠터도 안 탔으니까 먹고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. 저 그 찌개 중에 뭐가 제일 나, 잘, 잘, 잘 나가요?
잘 나오네. 김치찌개 드릴까?
네, 그럼 김치찌개랑 흑돼지 두루치기 이렇게 하나 주세요. 카스 하나랑 소주는 한라산 있어요?
몇 도?
몇 도 몇 도 있어요?
이십일 도 하고 십육 도 하고.
아, 이십일 도 하나.
참이슬도 있어요.
네?
참이슬.
아, 한라산 먹어요.
한라산?
제주도 왔으니까.
이걸로?
네.
옛날에 십칠 도 이렇게 나올 때가 맛있었어요.
한라산이요? 뭐예요? 약간 병이나 이런 게?
그렇지.
아, 이렇게 생겼구나.
약.
제주 사람들은 뭘 보통 마시나요? <laughs>
제주도 사람들. 이, 아니, 이것도 맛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.
그걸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서울에서 좀 먹긴 먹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여행 오셨어요?
네, 한 지금 온 지 오 일 정도 된 것 같아요.
식사하시고 요 대울 쪽으로 가면, 대울 쪽으로 가면 지금 막 벚꽃 지금 거기 엄청 사람 많아요.
음,
왜냐면 이 벚꽃이 연못 있죠.
연못이 있는 거예요?
예, 연못지에 꽃잎들이 막 떨어져가지고 보기가 좋아요.
음.
그럼 혼자 여행 왔어, 갔다고?
한 달 살려고 왔어요.
한 달 살려고.
예.
왜 한 달 살려고?
그러니까 제가 한 달 후에 해외 나갈 건데 그 전에 한번 여기서 살아보고 싶어가지고.
일찍 들어가면 뭐 할 거라.
<laughs> 그쵸?
식사하시고 아무튼 그쪽에 가서 보고 그쪽에서 이제 버스표 보고 올라가면 되잖아. 아니면 걸어서 가도 되고.
아, 그 대흘
어.
그렇게.
음, 전농로 지금 벚꽃 엄청 피었을 건데.
그, 네, 엄청 엄청 피었더라고요, 진짜.
사람들 많죠?
엄청 많아요. 많이 파세요.
예예예. 가십시오.
네. 아, 뒤지겠네. 그래도 사장님이 추천해준 장소니까 안 가볼 순 없겠죠? 아, 영상을 끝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끝나는 거야? 계속 새로운 게 생기네. 이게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사장님이 추천해준 연못 가보겠습니다. 갑시다. 연못이 어딨냐? 연못이라 나올 기미가 아예 안 보이는데 이거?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? 나와라 이예. 제발 나와라 이예. 아, 일로 오면서 한 번도 못 봤는데, 근데 연못 강 같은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이 주변에. 여기 물어볼까 한번? 미안하니까 뭐 하나 사야지. 혹시 이 주변에 연못 같은 거 있나요?
음, 잘 모르겠어요.
결국엔 여기도 없네요. 진짜 지금 세 정거장은 걸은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, 사장님. 지도에 암만 찾아봐도 연못이 없어요. 어디 있는 겁니까? 여긴 것 같은데? 여기가 맞다고 해주세요. 연못인데 벚꽃이 있다. 이것 또한 장관이 아니겠습니까? 여기서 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겠습니다.
한 삼 년치 정도의 벚꽃을 이번에 다 본 것 같습니다. 비록 혼자인 게 아쉽긴 했지만 나름대로 즐거웠네요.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누군가와 함께 하길 바라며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